청정자연과 섬 곳곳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넉넉한 바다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들려주는 여수섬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제도의 서쪽 방향으로 나란히 자리하고 있는 상화도와 하화도가 보입니다. 두 섬에는 진달래와 선모초가 많다 하여 꽃섬으로 불려왔는데요. 서로 마주보며 꽃섬으로 불리는 두 개의 섬 중 위쪽에 위치해 있는 섬에는 윗상자를 써 상화도라 하였고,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섬은 아래 하자를 써 하화도라 이름 붙여졌다고 합니다. 두 섬은 백야도항과 낭도항에서 출발하는 두 개의 뱃길이 있는데요. 낭도항에서 출발하면 상화도는 약 25분, 하화도는 약 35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상화도와 뱃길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한 하화도는 가늘고 길게 뻗어있는 섬 지형이 여성의 구두 모양 같다고 하여 구두섬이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하화도는 대체로 경사가 완만한 구릉지를 이루고 있으며 섬의 북쪽으로는 잔잔한 파도와 함께 해안선이 드넓게 펼쳐져 있고 섬의 남쪽으로는 해식애를 포함한 암석 해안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세월이 만들어낸 해안 기암 절벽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화도의 북쪽으로 위치한 마을에는 현재 38세대에 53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계시는데요. 하화도는 1981년 대한민국 최초로 범죄 없는 마을로 지정된 곳이라고 합니다. 마을로 들어서면 마을 곳곳에 담장에 예쁘게 그려진 벽화가 보입니다. 2011년 대학생 자원봉사단 소속 10여 명의 학생들이 마을 주민들과 함께 허름했던 건물의 벽면과 담장들을 아름다운 그림으로 채워넣었다고 합니다.
마을의 중심에는 상하와 보건진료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1985년 2월에 건축된 보건진료소는 의료서비스 향상을 위해 2020년 신축공사를 진행했는데요. 새롭게 들어선 상하와 보건진료소는 노약자와 장애인들을 배려한 진료실, 숙소 등을 갖추고 있어 주민들이 보다 나은 의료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을 언덕 위로는 태양광 발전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과거 디젤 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생산했던 하화도는 가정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전등을 써야 해 불편함을 겪고 있었는데요. 1987년 전국 최초로 이곳에서 태양광 시험 발전을 시도하였다고 합니다.
88년도에 설립이 된 줄 알고 있습니다. 제가 태양광 발전소 앉은 자리가 우리 밭자리였어요. 저희를 팔아가지고 태양광 발전소를 지었는데 시범불락이라 했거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1호로 최초. 그래 우리 하화도에서 태양광이 여기서 한번 해보니까 잘 되다 보니까 고속도로 이 전화기 간판 세우고 이제 태양광이 활성화된 줄 알고 있습니다.
1988년 4월 태양광 발전 시스템이 구축된 후 주민들은 그동안의 불편을 덜고 전기를 중단 없이 사용하며 더욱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마을에서 가장 높은 곳에는 물탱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과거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던 자갈샘을 복원했더니 하루에 10여 톤의 물이 쏟아져 나와 샘 아래 물탱크를 설치해 샘물을 받아 사용하며 생활을 이어왔는데요. 덕분에 하화도는 작은 섬이지만 물을 풍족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화도 앞바다에서는 마주하고 있는 섬 상화도와 마찬가지로 한때는 김 양식이 성행이었다고 하는데요.
그 김이 제일 유명했지요, 이거. 그걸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학교도 다니고 먹고 살고 대나무를 쪼개가지고 그 지네발식으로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하루에 2,000장, 2,000장을 떼가지고 그걸 뽑아. 그 이제 먹고 살 것이니 그것뿐이 없으니까 뭐 새벽 3시에 한 2시에 딱 일어나야 돼. 그냥 그러면 또 손으로 여러분 또 쉬어. 쉬어가지고 100장씩 해가지고 또 묶어가지고 딱 팔고. 그때 일이 원래 잠자는 시간은 뭐 한 4시간, 한 5시간뿐이 못 자요, 5시간뿐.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때는 진짜 정말 지기로 지고, 겨울에는 또 추우니까 저리 또 넘겨. 저쪽 피아노 있는데 거기까지 이제 막 짊어지고 이제 가서 또 꽂고, 저기 햇빛이 좋으니까.
한때 김 양식장을 많이 했던 하화도 앞바다에서는 현재 조개와 미역, 토 채취 등 관광객들을 위한 체험학습을 구상 중이라고 하시는데요. 가두리 양식장을 활용한 체험학습장도 계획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모든 우리 하화도에서 나는 것은 여기서 다 소비가 됩니다. 이제 해서 그냥 저것을 우리가 그냥 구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 키워가지고 우리가 어떤 희끌을 만들어가지고 팔고, 또 체험적으로 또 낚시도 한번 해보고.
현재 어촌계의 정성으로 폐사 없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활어들은 24개월 정도 지나면 상품화가 되어 관광객들을 위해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십니다. 하화도 마을 곳곳에는 푸른빛의 부추가 가득 심어져 있습니다.
봄에 수확해가지고 한 여기는 두세 번만 썰면요. 하고 나면은 그 뒤로는 꽃을 피게끔 놔두거든요. 그러고 나서 놔두고 나면 이제 겨울에 그대로 놔두면 또 다시 살아나요. 이게 2년에 2, 3년에 한 번씩 새로 다 이렇게 해갖고 찢어서 또 다시 심어요. 전부 다.
하화도 부추는 해풍을 맞고 자라 맛과 향이 좋다고 하는데요.
지금 여수에 가면 하화 부추라 그러면 다 알고 있어요. 알아줘요. 하화 부추라 그러면 서로 사갈라 그러고 관광객도 여기 수십 명이 들어오는데 여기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을 부녀회가 운영하고 있는 식당에서는 하화도 부추로 만든 부추전이 인기 메뉴인데요.
부추를 많이 해야 맛있어. 우리 하화 부추는 향이 좋고 이 자연산 거라 참 다 좋다 했었어.
하화도 부추와 함께 해산물이 들어가 더 향긋한 부추전이 노릇노릇 익어갑니다. 하화도에 찾아오는 관광객들을 위해 운영하기 시작한 마을 식당은 올해로 벌써 12년째라고 하시는데요.
조금 전하고 말라 그랬는데 우리 부녀회가 활성화가 잘 되고 서로 합의가 잘 되고 마음이 맞아갖고 항상 말 한마디 쌈지거리가 없고 웃음으로 항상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몇 년간을 10년이 넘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부녀회에서 운영하는 마을 식당에서는 하화도 어르신들의 손맛을 더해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들로 관광객들에게 맛있는 한상이 차려집니다.
부녀회 식당 앞으로 자리한 마을 쉼터에서는 관광객들이 휴식을 즐기고 있습니다. 휴일이면 많은 관광객들로 북적이는 이곳 하화도는 꽃이 아름다운 꽃섬으로 방송에도 소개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곳인데요. 이제 하화도는 전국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꽃섬길을 즐기기 위해 찾아오는 섬이 되었습니다.
이 섬이 진짜 오고 싶은 섬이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우리 백하도에서 배를 탔는데 육지섬이 연결하다 보니까 지금 낭도에서 오니까 섬과 섬 사이에 사도섬을 거쳐서 이러는데, 이 하화도는 오면은 저런 출렁다리와 그 꽃길로 해서 그 출렁다리로 가면은 아주 좋은 섬이라서 저는 모임만 있으면은 이 섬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꽃과 푸른 바다와 함께 섬 전체를 둘러볼 수 있는 하화도 꽃섬길은 총 5.7km의 둘레길이며 3시간 정도면 섬을 한 바퀴 돌 수 있는 산책 코스로 트레킹을 즐기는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하화도 꽃섬길에서는 계절 따라 다양한 꽃들이 피고 지는데요. 봄이 되면 꽃섬길 곳곳에 유채꽃과 진달래가 곱게 피어나고 가을이면 향기롭게 피어난 구절초와 코스모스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푸른 바다와 예쁜 꽃들을 보면서 걸으며 힐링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이곳 하화도를 찾아 트레킹을 즐기고 있습니다. 꽃섬길을 걷다 보면 산책로 곳곳에 관광객들을 위해 설치된 포토존을 볼 수 있는데요. 하화도의 푸른 바다를 배경 삼아 다양한 조형물들과 함께 꽃섬에서의 멋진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곳들입니다. 선착장에서 해안가로 이어지는 길을 걷다 보면 바닷가에 아름답게 조성된 애린민 야생화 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철쭉, 작약, 구절초, 코스모스 등 각종 야생화가 잘 조성되어 있는 야생화 공원은 사계절 다양한 꽃들이 피는 곳입니다.
바닷가 방향으로는 모처럼 섬에서의 달콤한 휴식을 즐기기 위해 찾은 사람들이 저마다 섬이 주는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야생화 공원에는 작년에 1000그루 식재했던 수국 묘목을 올해에도 1000그루 더 심어 앞으로 수국단지도 추가로 조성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내년에는 수국이 만개하여 더욱 아름다워질 야생화 공원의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서쪽 끝자락으로 향하면 하화도를 찾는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인 꽃섬다리가 보입니다. 2017년 개통된 꽃섬다리는 길이 100m, 폭 1.5m의 출렁다리인데요. 65m의 아찔한 높이로 짜릿한 스릴감을 맛볼 수 있고 다리 밑으로는 멋진 바다의 절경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꽃섬다리가 설치된 절벽 아래로 큰 굴이 있습니다. 용굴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많은 옛 이야기가 얽혀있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불을 피우면 약 1km 떨어진 팽바위에서 연기가 난다는 이야기가 있으며 과거 큰 굴이 밀수꾼들의 피난처로 사용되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고 합니다. 하화도 꽃섬다리 옆으로는 막산 전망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섬의 서쪽 끝부분에 위치한 막산 전망대는 마지막 산이라는 의미를 가진 전망대로 하화도 끝자락에 마주하고 있는 섬, 장구도를 가장 가까이에서 조망할 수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막산 전망대를 비롯해 꽃섬길을 도는 동안 전망대가 섬 여러 곳에 조성되어 있는데요. 둘레길 곳곳에 자리한 전망대는 탁 트인 다도해를 조망할 수 있는 곳으로 섬이 주는 멋진 풍광을 더해주는 곳입니다. 하화도 남쪽 끝자락으로 향하면 노란 유채꽃으로 가득 메워진 유채꽃밭이 나옵니다. 봄이 되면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빨간 피아노와 함께 펼쳐지는 노란 유채꽃을 보기 위해 하화도를 찾아오는데요. 빨간색 피아노가 활짝 핀 유채꽃들의 노란 물결과 어우러져 장관을 연출합니다.
매년 가을이면 농업기술센터의 지원을 받아 이곳 유채꽃밭에 유채꽃을 파종하는데요. 작년에는 5,600평 규모를 파종하였으나 올해는 7,000평 이상의 규모로 총 130kg의 씨앗을 뿌려놓아 내년에는 더욱 풍성하게 자라난 유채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화도에는 꽃섬길을 찾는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쁜 꽃이 조성된 하화도 꽃섬길에는 이장님과 마을분들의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저렇게 산도 우거져 불고 잡풀도 많이 나서 햇빛을 못 보니까 야생화 꽃들이 죽다 보니까 이제 이 둘레길 가시나만이라도 꽃섬이 와서 꽃이 없다 하니까 조금 조성을 이장으로서 한번 조성을 해봅니다. 우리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 이렇게 들어오면은 둘레길 하나 깔끔히 자라났다 그 소리 할 때는 제가 이제 이 고생했다는 보람이 거기서 나옵니다.
이렇게 꽃섬이라는 이름을 지켜내기 위해 꽃길 단장에 힘쓰고 계시는 이장님과 마을 주민들의 땀과 정성 덕분에 하화도는 언제든 머물다 가고 싶은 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꽃섬길을 걸으며 마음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섬. 하화도는 앞으로도 더욱 풍성해진 향기로 방문객들을 맞이해 줄 것입니다.